됐나? 여러분 안녕하세요. KIMOFF입니다. 꽤 오랜만에 이 카메라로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요. 제가 롱폼 영상 올린 지도 벌써 3달이나 지났더라고요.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던 건 아니고 매주 2개씩 쇼츠는 꾸준히 올리고 있었는데, 제가 왜 갑자기 롱폼을 하다가 쇼츠를 올렸냐면 사실 육아도 하고 출근도 하고 또 최근에는 야근도 꽤 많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간 투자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비교적 시간 투자가 적은 쇼츠를 올리고 있었습니다. 그러면 사실 그냥 쉬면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사실 저는 이 패션 유튜브가 저한테는 진짜 작고 소중하거든요. 뭔가 회사를 오래 다니다 보면 너무 회사원 같이만 사는 것 같은데, 제가 좋아하는 거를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부캐가 있는 거다 보니까 나는 회사만 다니는 사람이야 이런 걸 조금 잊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시간을 내서 꾸준히 하고 있는 거기도 합니다. 여기까지가 제 서론이었고, 오늘은 오랜만에 그동안 쌓였던 제 wishlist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날씨가 또 갑자기 쌀쌀해졌잖아요. 오늘 제 wishlist를 보시고 이번 가을 겨울 쇼핑도 한번 든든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wishlist는 온러닝 파프 클라우드 몬스터 2 문더스트 초크 색상입니다. 제가 최근에 똑같은 걸로 솜브라운 색상을 구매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착용감도 너무 좋고 코디하기도 너무 편하니까 거의 2주 동안 출근하면서 이 신발만 신었던 것 같아요. 또 이게 굽도 높다 보니까 와이드 팬츠랑도 잘 어울려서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신발입니다. 최근에 제가 또 이렇게 러닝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러닝 브랜드처럼 편한 신발이 요즘은 끌리더라고요. 화이트 색상도 하나 있으면 다양하게 매치할 것 같아서 wishlist에 담아뒀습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웰터 익스페리먼트의 스퀘어 플리스 후드 풀오버입니다. 요즘 또 아웃도어 의류들에 좀 관심이 생겨서 보는데 이거는 그냥 평상복으로 입어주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후드 풀오버인데 자세하게 보면 격자구조 원단으로 촘촘하게 되어 있는데 통기성도 좋고 보온성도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경량 패딩이랑 같이 입어주면 가을부터 겨울에 이너로 활용하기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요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고요웨어의 옥타 lightweight 후디가 있는데 요것도 소재감 독특하면서 얇은데도 따뜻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 두 가지 제품 중에는 한 가지를 조만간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세 번째 아이템은 브라운야드 엑스트라 슈퍼파인 브이넥 니트입니다. 이거는 사실 지난 겨울 때도 제가 한번 wishlist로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 이거는 매 겨울 올 때마다 고민하는 아이템인 것 같거든요. 제가 사실 round neck 니트는 많은데 브이넥 니트는 없거든요. 원래 니트는 이 촉감, 부드러운 게 진짜 중요하니까 웬만해서 가격을 조금 투자하더라도 고급스러운 걸 구매하려고 하는데 딱 제가 찾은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엑스트라 슈퍼파인 울 원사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럽고 또 살짝 여유로운 핏으로 나와서 편하게 입기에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레이어드 하는 것보다는 반팔티 한 장 위에 입어주거나 제품 단품으로 코디해도 예쁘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다음 아이템은 디스이즈네버댓 롱슬리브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좀 비중이 적은 게 롱슬리브거든요. 뭔가 반팔티는 여름에 매번 바꿔서 입다 보니까 같은 색깔별로도 진짜 많은데 롱슬리브는 레이어드 할 때는 반팔티 입으면 되다 보니까 많이 안 가지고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는 단품 코디하기 좋은 롱슬리브를 찾아보는데 디네댓에 괜찮은 아이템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그래서 보고 있는 게 이 패턴 스트라이프의 티셔츠인데 wishlist에 담아봤습니다. 제가 디네댓 롱슬리브를 두 개 가지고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인데 이게 사실 솔직히 예쁘다 이런 건 아닌데 이게 제가 대략 한 6, 7년 전쯤에 구매했던 건데 지금은 솔직히 잠옷으로 입고 있거든요. 세탁기에 막 돌려도 너무 튼튼해가지고 디네댓 옷은 꽤 믿고 구매하는 편입니다. 근데 또 이렇게 보다 보면 이뻐요. 잠옷치고는 되게 예쁘지 않나요? 이게 되게 좀 얇은 소재인데도 목 늘어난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디네댓은 다음에 또 한번 구매하려고 합니다. 다음 아이템은 러프사이드 울 피쉬테일 파카입니다. 제가 겨울에도 사실 롱패딩, 롱코트를 잘 안 입는 편이거든요. 워낙 편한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 각 잡히고 너무 단정한 느낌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밀리터리 베이스로 캐주얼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이라서 길게 떨어지는 기장감에도 자연스럽게 입기 좋겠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핏도 예쁘고 여유로워서 자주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러프사이드의 셰르파 집 라이너 제품과 체결해서 입을 수도 있어서 겨울에도 이너 좀 껴입고 입어주면 겨울 내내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겨울까지 자금을 조금 아껴놨다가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패션은 아니지만 최근에 런닝에 좀 빠져 있다 보니까 이제 슬슬 카보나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분명히 카보나 신을 실력이 아닌 건 제가 아는데 그래도 언젠가는 신어보고 싶다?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. 지금은 아디다스 아디제로 에보 SL을 착용하고 있는데 이것도 저한테는 과분하고 뛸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. 나중에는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4 이거 꼭 한번 착용해 보려고요. 제가 이제 11월에 하프마라톤을 나가는데 이 다음에는 내년에 풀마라톤 완주해보는 게 목표거든요. 그래서 러닝 연습 빡세게 해서 카보나 신어봐야 하니까 wishlist에 담아봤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제 wishlist를 소개드렸습니다. 긴 영상도 진짜 오랜만이었는데 텀을 조금 짧게 해서 긴 영상도 이렇게 꾸준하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날씨도 추워지고 계절이 바뀌는 즈음이잖아요. 가을이 있나 싶을 정도로 바로 겨울로 추워지고 있는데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